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들은 이것을 부어주셨네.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옆에 분들이 읽는 것을 들어가면서 하나로 한 목소리로 들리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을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하나 되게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읽겠습니다. 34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형제들아 우리가 어떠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엄청난 사건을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은 간단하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처음 사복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와 주되심을 보고 들은 사람들이 증거한 말입니다. 사도행전은 교회의 시작입니다. 나머지 서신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걸 우리는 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교리는, 신약에서 교리는 이 서신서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신서 중에는 세 개의 목회자들에게 보내는 서신이 있습니다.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나머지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장차 우리 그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축복과 원수가 어떻게 멸망당하나를 보여주고, 그 주의 날, 그 그리스도의 날, 심판의 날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세상에 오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끝입니다. 성경 전체를 또 나누면 딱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구약은 메시아는 온다, 메시아는 온다는 것이고, 신약은 메시아 다시 오신다, Messiah coming again, 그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구약은 예수는 온다, 예수는 온다고, 신약은 예수는 다시 온다, 예수는 다시 온답니다. 복음서는 다시 오시마 하신 그 메시아, 그분이 예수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큰 권능과 기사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여 보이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분이 왕 되는 것을, 이분이 메시아 되는 것을, 이분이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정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법 없는 자, 즉 아무것도 모르는 이방인 빌라도에게 넘겨줘 가지고 그분을 죽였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다 라고 증인 선언을 합니다. 그게 오늘 베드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들은 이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느니라. 이 말은 지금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난리가 났습니다. 성령이 임했는데 사람들은 그게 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급하고 강한 바람이 사람들을 다 놀라게 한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우리가 지금 bomb cloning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가 지금 동부가 난리 아닙니까? 그러나 폭풍을 이렇게 동반하지는 우리는 느끼지 못해요. 위쪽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허리케인이라든가 트위스트, 그 토네이도 갈 때 그 폭풍 소리가 어마어마한데 여기에 그 소리가 얼마나 컸었는지 예루살렘 사람이 다 알아요. 근데 무슨 일인가 와서 봤더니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이상한 소리를 해. 보니까 들어보니까 전부 자기네 나라 말로 해요. 성경의 사도행전에 기록된 대로 숫자를 세보면 약 한 15개 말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방언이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different tongues 이렇게 얘기합니다. 방언으로 이야기했다. 자원에 제가 봤을 때 두 가지 성경에 말하는 두 가지 방언이 있는데 하나는 알지 못하는 방언, 말하는 사람도 몰라. 그래서 그거는 또 통역 은사를 받은 사람이 통역을 해야 알아들어. 그러나 처음에 성령이 임했을 때 증거를 주신 방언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방언이어서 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그런 완전한 문장체를 가진 말이었어요. 다 알고 있는 말이었어요. 그 나라 각 나라의 말로. 이 말을 하는 베드로 자신이 이상한 사람입니다. 제자들이 이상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예수님하고 같이 생활을 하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보다는 좀 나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진리에 대해서 더 그저 제가 봤을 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3년 반이나 지낸 이 사람들 믿음 있는 것 같지만 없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고 부활하신 것을 알면서도 눈으로 보고 듣고 다 하고 만져보고 손으로 다 했는데도 이 사람들 고기잡이 같습니다. 그 사람들 우리만 못할까요? No. 우리와 똑같은 성정의 사람이니까 우리도 그와 같은 형편에 있으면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누구에게 듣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그 목소리를 듣고도 그랬으니까 저 같은 사람에게 입에서 나온 목소리를 듣고 이상해지는 건 별로 그렇게 놀랄 일도 아니겠죠.
그러나 이 베드로 제자들이 바뀌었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바뀌었습니까? 바꿔놓았습니까? 그들은 더 이상 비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주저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부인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내댑니다. 뭐가 그들을 바꿔놓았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저들이 세술에 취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성령 받은 상태를 세술에 취한 사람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이 세술이 이 제자들을 다 바꿔버린 겁니다. 그들은 예수를 만났을 때도 그렇게 안 한 짓을 이들은 합니다. 모여서 그들은 기도를 했다는 무슨 뭐 우리 같이 찬양팀 불러다 놓고 찬양하고 뭐 그냥 뭐 했을까요? 아니면 뭐 여기서 막 손 들고 뭐 그런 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성경대로 이야기를 한다면 세수를 받기 위해서, 성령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전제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회개입니다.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약속대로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여튼 몰랐지만 그들이 한 120명이 모여서 그들이 했던 기도에 전념 아니라 걔들은 그 기도가 뭐냐? 제가 이야기는 회개였다라고 저는 믿는 겁니다. 회개 없이 성령을 받을 수 없다는 게 성령의 말씀이니까. 그들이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으니까 그들은 철저하게 회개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려 우리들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라고 증거를 처음 베드로가 합니다. 머리 털라고 처음으로 베드로가 합니다. 3년 반 동안 다니면서 그가 on the way to the Damascus, 그거 저기 뭡니까? 우리말로 얘기하면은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는 길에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그러냐 했을 때 베드로가 성령의 하나님의 주시는 지식에 의해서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했지만 그 후에 그 성경의 고백대로 뭐 행동을 한 게 없어요. 다 도망가고 배반하고 배신하고 그러고 살았다고 베드로가. 그러나 이제 he's a different person. 그러나 아주 바뀌었어요 완전히.
왜? 새 술에 취했으니까. 성령의 충만 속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완전히 우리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바뀌었다고 스스로 그게 생각합니까? 믿습니까? 여러분의 아내가 증거합니까? 남편이 증거합니까? 자식이 증거합니까? 우리 아빠는 바뀌었어. 우리 엄마는 바뀌었어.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바뀌었어. 그렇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내가 보기엔 베드로와 제자들은 바뀌었어요. 뭘 보면 아냐면 그들이 담대하게 너희가 죽인 이 예수를 나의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로 하나님께서 삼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니까 그는 바뀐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고 전에는 그런 말, 예수님 말 듣고 그래도 멍충하게 있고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일까 생각하던 사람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아가지고 그러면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 큰일 났어요. 이 일이 해결되지 않고는 안 된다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지금 당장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이게 이 우주 안에 절대적으로 먼저 해결해야 될 첫 번째 사건, 세 번째 일, 뭐 이거 죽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일이다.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게요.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고. 우리의 삶 속에 적어도 한 번은 어떻게 하면 되지? 어떻게 하면 되지? 내가 어떻게 하면 되지? 누가 나를 구할까? 이 질문이 우리를 영혼을 다 뒤집어 엎어버려야 돼요. 이건 안 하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는 하는 소리가 주여 당신이 대답할 때까지 나는 한 발자국도 여기서 움직일 수 없나이다. 주여 대답해 주시옵소서. What shall I do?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성령에 의해서 되고 성령에 의해서 될 때 모든 사람을 성령으로 감동시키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예요. 우리 교회는 난로가 없는 것도 아니고 히팅이 없는 것도 아니고 교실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뭐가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절대 부족한 건 이 성령의 역사예요. 우리는 이 성령의 역사로 일하도록 해야 되는 걸 못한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배고픈 것은 음식이 없어가 아니라 너희들이 가난 것은 thirsty한 것은 마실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희들이 말씀이 없어서다라고 그게 안타깝게 선지자가 부르짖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었었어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 교회를 볼 때 뭐 어떤 교회든 마찬가지 자기 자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You are satisfied? 만족하냐? 나 없이도 되냐? 내 말 없이도 되냐? 아니면 너희들이 지금 가라고 있느냐 이거예요.
내가 가르쳐 주여 내가 목마른 사슴같이 그 가라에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지금 말씀해 이게 우리에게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Number one, 회개해라. 회개해요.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 그 회개가 있은 이후에 그 다음에 침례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잘못했습니까? 우리가 사랑스러운 아이를 너무 이뻐가지고 하나님 품에 곱게 잘 자라게 한다고 아기 세례 다 줬어. 근데 성경대로 하면 그게 아니야. 회개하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아야 돼요. 아주 우리 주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우리들은 다 바뀐다. 하나님 뭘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다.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유업을 받을 자로 바뀐다. 그 말이에요. 영생 없던 데가 영생이 있는 자로 바뀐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바뀐 사람으로 사는 거죠. 이 약속은 너에게만 준 게 아니야. 너와 너희 자손. 그러니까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게 이 영향이 그대로 유산되고, 그리고 먼 데 있는 누구라도 하나님께서 누구라도 부르시는 모든 자에게 약속하신 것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얻으라. 여러분 생각할 때 우리 이제 사회가 지금 살기 좋습니까? 평안합니까? 100살까지 살아도 뭐 아무 사고 없겠어요? 문제 없겠어요? 여러분 요즘 100세 사는 세대인데 이대로 100살까지 살아도 문제 없겠어요? You sure? 분명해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저는 밤마다 죽을 때가 있어요. 내가 쇠약해지는 나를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아, 내가 오늘 분명히 그날이 온다. 주님 볼 날이 온다. 주님 볼 날이 온다. 그걸 내가 느낀다는 말이에요. 이대로는 안 된다. 이대로는 안 된다.
패역한 세대 구원을 하더라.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 입술의 노래예요. 아무 일 없고 평안한 처럼 살 수가 없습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거 다 마귀가 하는 짓이라고 성경이 얘기해요. 너희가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심판이 도적같이 이르리니. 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중요한 건 여기 있습니다. 이 말을 받는 사람이 있고 받지 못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구원받으라고 했을 때 이 말을 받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으면 이 뭐 죄를 구원 회개하였고 죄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인친 성령의 선물로 받은 자들이 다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인원이 무려 3,000이라고 얘기합니다. 3,000. 그 당시에 이게 저기 뭡니까? 예루살렘에 100만 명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우리 워싱턴 인구, 서울 인구가 얼마나 됩니까? 한 1,000만 원 되지 않아요? 10배. 이거 비율로 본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사건이 일어난다면 3만 명이 믿었다는 얘기와 같죠. 그러니까 숫자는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돼. 하나님 하셔요. 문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도록 우리가 성령으로 일하도록 우리를 맡기느냐는 겁니다. 내 것은 전부 다 때려치고 우리가 생각하고 구상하는 거 다 때려치고 Let Holy Spirit work for us. 성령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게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직 새 술에 취한 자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신년도 목표가 작년에는 하나님을 아는 교회가 되자고 했습니다. 금년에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뭐가 좋으냐, 그러니까 좀 우스꽝스럽지만 전도를 아는 교회가 되자 그랬어요. What is meant by the evangelism? Evangelism, 이 전도가 뭐냐? 저는 여러분들 앞에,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 아무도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해서 이걸 생각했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평생 예수 믿고 교회 다녔는데 한 영혼도 주님 앞에 데려오지 못했다 그러면 it is so shameful. 너무 부끄러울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분이 한 번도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당당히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니까. 하나님이 못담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 영혼을 구하려고 오셨다면 그 하나님의 소원은 그리고 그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다 사명을 주셨어요. <clears throat> 뭐 임명장 줘서 그렇게 인간적으로 안 했어요. 우리는 알아요. 우리는 알아요. 내가 임명장 하나님이 나에게 그거 지시하셨는지 명하셨는지 우리는 알아요. 우리 영혼이 우리가 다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는 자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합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두려워하는 게 없습니다. 권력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건들 수 없는 강한 자가 됩니다. 가난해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손해보는 것 염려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우리 아이덴티티가, 우리 정체성이 그거다 이 말이에요. 알고 계셔요? 새해 우리는 정말 정신 차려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리라고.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하나님, 새해 첫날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영 받은 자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들의 첫 뗀 입술의 열매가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보고 듣습니다. 이런 것을 전해주신 그 주님께 감사합니다. 2000년이나 주님의 다시 오신 날까지 이 복음은 전달돼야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존재해야 됩니다. 주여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님이 일어나 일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